안녕하십니까. 정현우입니다. 우리가 이 애정운이나 이성교제 혹은 부부운을 논할 때 과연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연인이나 결혼 생활에 자기의 배우자가 마음에 드는가 혹은 불만이 많은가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과연 내가 다시 태어나서 결혼을 한다면 현재 사는 배우자와 다시 결혼할 것이냐. 아마 그랬을 경우에 yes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어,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여자와 남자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음과 양의 개념으로 보면은 차이가 많은 것이 음양의 차별성입니다. 궁합이라고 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그 차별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간격을 좁힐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얼마나 있느냐 해서 말하자면 궁합을 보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은 자기 내 나이에 네 살, 여덟 살 또 동갑내기를 가장 잘 맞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게 말하자면 봄띠, 말띠, 개띠, 인오술 합이라 그러죠. 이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그 불의 성질이라고 하는 화, 여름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같이 말하자면 그 화려하고 사치스럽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공통성이 있기 때문에 부부 생활을 하다가 보면 여러 가지 취미나 혹은 여행을 가거나 이런 여러 가지 가정의 분위기 또 이런 대화 속에서 그런 공통적인 성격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 말하자면 맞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유축이라고 해서 뱀띠, 닭띠하고 소띠는 가을의 성질, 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또 이걸 공통적인 요소가 있다고 이렇게 또 보는 거죠. 해념이라고 해서 돼지띠, 토끼띠, 양띠도 네 살, 여덟 살 동갑내기입니다. 그 해념이라고 하는 돼지띠, 토끼띠, 양의 성질에는 나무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또 공통성이 있다. 그 대화 속에서 또 공통성이 또 이렇게 유사하기 때문에 또 삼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겨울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신자진, 그래서 같은 물의 성질에 비슷한 체, 체질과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맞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근사치에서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 이 남녀관계라고 하는 것은 부부 생활이나 이성교제 관계에서 생각을 할 때 우선 관을 가져야 됩니다. 이성관을 가져야 됩니다. 아, 무조건 여자와 남자는 생리적으로나 사고방식이나 신체적 조건이나 모든 기능이 정반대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부부 생활이나 이성교제를 시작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남성이면 남성의 입장, 여성의 어떤 기준, 여성의 감각적이고 미세한 입장에서의 남자를 바라봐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남녀 관계에 필수적인 것은 역지사지라 그랬습니다. 서로 입장을 바꿔놓고 내가 기준이 아닌 상대방의 성, 성향이나 성격이나 체질이나 이런 특성을 살펴서 거기에 내가 얼마만큼 적응을 하고 얼마만큼 조화를 맞춰서 나가느냐, 말하자면 상대를 얼마만큼 이해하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느냐. 그래서 음과 양에 있어서 남녀 부부운에서의 가장 마음에 관심을 둬야 할 대목은 바로 그 대목입니다. 남자는 신체적인 조건에서 여러 가지 보면은 상체가 발달되어 있고 좌뇌라고 하는 신경길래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 여자는 하체가 발달되어 있고 또 풍만하고 또 육감적이고 감상적이고, 그리고 감각과 육감과 정신과 신경 서로 이런 상극된 말하자면 그 기운이 결합을 해서 부부 생활을 하는 겁니다. 또 남자는 봄에다 비유하고 여자는 가을에다 비유합니다. 봄은 유치하고 어린애들 같고, 그래서 어린애들 같이 남자들은 장난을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유흥에 관심이 많고 잡기 또 관심이 많습니다. 또 여자는 가을같이 노숙하고 알뜰하고 저축하고, 그러니까 알뜰하게 살려고 하는 아내 입장에서 남자가 낭비가 많고 지출이 많았을 때 알뜰하게 사는 아내 입장에서는 불평불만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 바가지로 나타나고 또 속된 표현을 합니다마는 이런 이치의 결과가 전부 음과 양의 차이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이런 입장을 바꿔놓고 헤아리는 마음을 얼마나 상대를 잘 아느냐. 왜 이 음과 양이라고 하는 역학이 생활 속에 필요하다고 보느냐 하면, 이 음과 양의 이치를 알게 되면 남자는 여자를 이해할 수가 있고 여자는 남자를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음. 남자는 외양 내음 바깥에 열이 많고 몸 안이 차기 때문에 남자는 밖으로 나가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여자는 또 외음 내양이 돼서 모든 것이 안으로 들어오기를 좋아해요. 이런 것들이 음과 양의 이런 여자와 남자와의 차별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음과 양이 서로 다른 차별성이 있는 이런 관계에서 부부 생활을 과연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 우리가 보통 궁합이나 애정운을 볼 때, 궁합을 볼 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보면 크게는 겉궁합과 속궁합입니다. 겉궁합이라는 것은 성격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고, 속궁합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 생활의 잠자리인 성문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로 잘 균형과 조화를 잘 이뤄나가느냐. 근데 이런 어떤 성격적인 면에 있어서도 불만스럽고 또 잠자리에서도 불만스럽고 이랬을 경우에 이것이 불만족으로 이어져서 이혼의 사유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 이제 경제력이라는 문제라든지, 예, 또 여러 가지 장래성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나름대로 서로 가장 싫어하는 그 단점, 결점, 혐오하는 것이 있다든지 이렇게 됐을 경우에 불만족스러운 요소가 나타나기 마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음과 양의 남자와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예, 남자는 여자를 이해해야 되고 여자는 남자를 이해해야 되는데 막연하게 이해하라고 해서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선진국에 있는 결혼 생활하는 이 부부들을 보게 되면 미국이나 구라파식 사고방식은 항상 이진법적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진법적 사고가 음양사상입니다. 미국 여자들은 시집 갈 때 대뜸 하는 소리가 시집 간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애 하나 키우러 가 이런 마음을 갖고 시집을 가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인간관계나 부부생활에서 애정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과소평가하느냐 과대평가하느냐. 과대평가하는 경우도 좋을 수도 있지만 과소평가하는 것도 부부생활에 굉장히 좋은 장점으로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남편의 어떤 불만스러운 사항이나 단점이나 결점, 못마땅한 걸 보게 되면 과소평가해서 무시해버리게 되면 아내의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겁니다. 남자는 어린애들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구라파 여자들은 남자를 애 하나 키우러 간다. 아주 어린애들 같은 장난기가 있는 애들 같은 모습으로 과소평가하면서 불만스러운 거를 과소평가해버린다는 사실이에요. 아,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담배 피우고 재떨이 지저분하게 해놓고 신문 보고 어지럽히고 지저분하게 해놓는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 아내로서 굉장히 불편, 불만이 많아요. 짜증이 나. 집안에서 밥, 음식도 해야 되죠. 설거지, 청소, 또 세탁, 복잡한 가사일이 많은데 일거리를 만드니 얼마나 아내로서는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겠습니까? 음? 그러면 여성으로서는 또 용량이라고 하는 그릇이 굉장히 또 남자하고 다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직장생활에서 사회생활에서 가정사에서 골치 아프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것이 반복돼서 나타나면 그래도 남자는 그걸 잘 버티면서 그걸 끌고 나가지만은 여자는 한계 이상의 어떤 골치 아프고 복잡한 일이 반복해서 나타나면 짜증을 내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그 순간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그것이 남편의 입장에서 볼 땐 바가지 긁는 걸로 들리는 겁니다. 그러면 말하자면 신문도 어지럽히고 재떨이가 마르면 아내가 짜증을 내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구라파 여자들은 아하, <laughs> 과소평가해서 애들이 장난기도 좋아하고 놀기만 좋아하고 지저분하게 노는구먼. 어? 좀 이렇게 좀 어, 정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지저분한 거 좀 정리 정도 좀 하면 어떨까? 애들이 그렇지 뭐. 아, 말은 짜증을 내는 것이 아니라 과소평가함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사실이에요. 음. 예, 말하자면 이렇게 부부 생활을 하면서 양면적 이진법적 사고로 과소평가를 하는가 하면은 그러나 또 이진법적으로 달리 한편의 생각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 아무래도 남편 사회생활을 하고 굵직굵직한 문제를 가지고 결단하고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또 사회활동을 많이 하니까 또 아내보다는 다양한 지식과 경험과 여러 가지 그 견문과 모든 면에서 권위가 있다.
그래서 좋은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는 남편의 권위를 인정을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그 좋은 점은 인정해주고 권위로서 인정해주고 나쁜 결점과 단점은 과소평가해서 그것으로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또 상대에게 짜증을 내지 않고 스트레스를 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원만한 부부 생활을 하는.